안녕하세요, Espresso입니다. 오늘은 애니플러스 서울 합정점에 다녀왔습니다. DJMAX랑 콜라보 이벤트를 하기 때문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건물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니플러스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보시면 나 혼자만 레벨업, 괴수 팔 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네, 좀 만화 쪽인 것 같습니다. 제가 리듬 게임은 하지만 만화는 잘 안 봐요. 유명한 거밖에 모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차죠. 네, 가차도 잘 하진 않습니다만. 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제가 알거든요. 제가 알기로 일 대일 사이즈 피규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앞에는 입구입니다. 현장 예약자 대기줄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은 이제 오후 한 열두 시쯤 돼서 대기줄은 없었습니다. 네, 반대쪽에는 이렇게 카페 메뉴들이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시는 음료수는 육천 원, 디저트는 만 원, 네, 테이크아웃 메뉴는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입구부터 이렇게 DJMAX 굿즈들이 잔뜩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흥이와 망이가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아래에도 DJMAX 굿즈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피규어랑 마우스는 DJMAX 공식 스토어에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머그컵과 장패드, 그리고 배지랑 스티커들 같이 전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DJMAX 굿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모니터에 계속 디제이맥스의 캐릭터들이 바뀌고 있죠. 레나, 다임, 엘클리어, 페일도 나옵니다. 페일도 나오고요. 왼쪽에 마시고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카페가 있습니다. DJMAX 굿즈들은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밑에는 아크릴 키홀더, 그리고 아래쪽에는 장패드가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옆쪽에도 판매되고 있고요. 옆쪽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티셔츠고요. 이게 아닌데, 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도 DJMAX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작은 굿즈들 위주로 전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교통카드 스티커 세트도 있고요. 가방에 달고 다니는 배지, 그리고 리무버블 스티커 이런 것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머그컵과 티셔츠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장패드와 티셔츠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그 두 개만 구매를 해도 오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오만 원까지 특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글로리 맥스를 받았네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니터에 디제이맥스의 비지에이가 재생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비지에이는 데이드림이죠. 벽 쪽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굉장히 흥이랑 망이가 귀엽습니다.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카페가 꾸며져 있고요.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네요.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유턴을 하시면, 왼쪽인가? 아무튼 왼쪽으로 유턴을 하시면 이렇게 방명록도 포스트잇으로 작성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 놓으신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디제이맥스에 참여를 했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의 일러스 그림과 사인도 있는 모습, 예, 푸뉴님이랑 예, 수조님의 그림 있죠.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이런 식으로 디제이맥스의 역대 신곡 디엘씨의 타이틀곡 일러스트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식사를 하고 예, 퇴식구고요. 이쪽에는 익스텐션의 타이틀곡들 데이드림, 틱택토, 다임, 글로리맥스까지 이렇게 벽에 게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쁘죠? 일러스트가 다 잘 나와가지고 굉장히 이쁩니다. 저는 이제 흥이의 망고, 뭐라 했지 저거를? 흥이의 망고 라떼, 그리고 리룰루의 레드벨벳 케이크 이렇게 두 개를 주문을 했고요. 총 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카페 특전도 지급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먹기는 하는데 어, 케이크는 뭐 평범한 카페에서 팔만한 좀 그런 케이크입니다. 애니플러스라고 해서 그렇게 특별한 케이크는 아니고요. 라떼도 마찬가지고요. 흥이의 모습, 흥이와 리룰루입니다. 저도 아마 챙기시는 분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버렸고요. 네, 망고 라떼도 마시고 있습니다. 저거는 이제 레나의 머리띠, 원래 그 흥이의 리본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저거를 꽂아주더라고요. 이쪽에는 DJMAX 시연 체험할 수 있는 장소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어, 플리 쪽 빼고는 전부 다 디엘씨가 있더라고요. 최근에 나왔던 아르케아 디엘씨까지 있었고요. 디엘씨를 다 구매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면 이쪽에서 체험을 한번 해보고 집에 가서 내가 사고 싶은 걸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 키보드가 조금 상태가 아쉬웠어요. 네, 지금 보세요. 다시 시작하는 거 뭔가 안 눌리는 것 같죠? 판정도 좀 느린 것 같고, 네, 근데 뭐 이게 주 목적은 아니니까요. 카페 가서 뭐 퍼펙작을 하고 뭐 그러는 거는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민폐고 그러기 때문에 몇 개만 영상을 찍어 왔는데, 어, 건질 게 없었어요. 네, 키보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네, 뭐 제 실력 문제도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체험하는 곳이다 보니까 영상만 이렇게 남기고 왔습니다. 이렇게 애니플러스 서울 합정점에 다녀왔고요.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그 부산 서면점도 DJMAX 콜라보를 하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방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이런 관련 이벤트 있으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